뭐 먹어? <laughs> 알아, 뭐 먹어? 야, 음식 좀 가져와서 먹어야지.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, 안에.
엄마, 할머니 풀었어.
응?
할머니가.
소스 뿌렸어?
응.
주스 뿌려줬어? 주스.
응. 응. 알아, 그거 아니야.
응.
이것도 안 맞는데?
응.
알아, 많이 하다. 할머니 조금만 뒤에 해봐. 야,
가지랑 감자 가져왔어? 치즈도 주는 거야? 와, 맛있겠다. 아, 어디가? 어디가?
응. 이게 또 내가 알았거니.
아, 알아 거 치즈 없어서?
응. 알았거니.
찾았어? 알아, 계란?
응.
응.